인터넷도 아끼고 핸드폰 요금도 아끼고. 자, 오늘은 뭐 알뜰폰, 알뜰요금제 뭐 이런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핸드폰 요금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한 번씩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아, 뭐 알뜰폰은 질이 떨어져. 그거 데이터도 마음대로 못 쓰는 거 아니야? 그렇게 싼 것도 아니야. 이러면서 지나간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직접 계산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Mobile Virtual Network Operator라고 해서 주파수를 보유하고 있는 이동통신망 사업자로부터 설비를 빌려서 독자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상 이동통신망 사업자, 즉 MVNO가 만들어졌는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사람들이 기억을 못해. 그래서 2012년 방통위에서 알뜰폰이라는 이름을 만들었다 이거죠. 그러면 알뜰폰은 얼마나 싼가? 첫 번째, 노예계약이 없어요. 통신사에서는 아까 위에서 얘기한 이동통신 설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입자를 많이 유치시켜야 돼요. 그래서 약정이라는 시스템을 쓰죠. 뭐 2년 약정, 뭐 4년 약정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걸 사용을 하도록. 알뜰폰은 근데 품질은 같으면서 어차피 빌려 쓰는 거니까 이런 노예 계약이 없어요. 위약금, 뭐 약정 이런 게 전혀 없죠. 물론 임대료를 커버하려면 사람들이 많은 게 좋긴 하겠지. 그래서 여기서 경쟁이라는 게 생깁니다. 더 저렴하게, 더 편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걸 쓸 수밖에 없도록. LG U 플러스 알뜰모바일에 들어가 보시면 알뜰폰을 사용할 때 가입이 가능한 유심 요금제가 있어요. 이 유심 요금제는 신규 가입도 되고 뭐 내가 핸드폰이 있으면 번호 이동만 해도 되고, 이 유심 요금제를 사용하는 방법도 간단해요. 원래는 대리점에 가서 서류를 작성하고 개통 절차를 걸쳐야 새로운 전화번호를 받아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인터넷이나 편의점에서 쉽게 유심을 구매해서 집에서 셀프 개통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GS25C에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. 혹시 유심칩은 어디 있나요? 유심칩 없어요? 걱정 마십시오, 휴먼. 알뜰모바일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택배로 유심칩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저도 편의점보다는 인터넷을 추천드리는 게 요즘은 인터넷에서 배송이 하루면 와요. 오래 걸리는 게 아니야.
자, 보시면 이렇게 가입 유형과 요금제 선택을 하고 배송 방법을 택배나 GS 바로 픽업 선택을 해서 유심을 구매합니다. 요금제 중에서는 꼭 이거를 선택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유데통마라는 요금제가 있어요. 알뜰폰에. 근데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이 데이터가 월 11기가에 1, 2기가거든요. 하루 2기가. 근데 이거를 다른 일반적인 통신사에서 사용하려고 한다. 기본적으로 한 6만원, 7만원 정도 되는 가격이 나와요. 지금 프로모션 가격이 33,000원으로 나와 있거든요. 거의 한
2000 years later.
35,000원에서 36,000원 정도가 기본적으로 할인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껴지는 거죠. 절약이 되는 거죠. 게다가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라는 게 있어서 보면은 데이터가 매일 5기가예요. 그 다음에 다 써도 5Mbps로 무제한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거고, 유튜브를 보거나 뭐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영상을 보거나 이런데 전혀 무리가 없는 속도거든요. 보통 한 달에 통신비가 한 10만원 정도가 나와요. 일반적인 통신사에서 할 경우에는 한 달에 10만원 정도씩 나오는데, 이런 식으로 데이터 통화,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요금제를 하고 밑에 이제 보면은 월 납부 금액이 나와요. 월 납부 금액이 나오는데, 와 씨, 카드 할인 무엇? <laughs> 야, 씨. 그러면은 데이터 마음껏 요금제를 쓰는데도 월 요금이 한 17,000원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와, 세상에. 야, 이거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은 <laughs> 제가 지금 생각난 건데, 보통 통신사에서 인터넷이랑 뭐 핸드폰이랑 요금을 묶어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걸 묶는 거 결합 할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반적인 통신사를 사용하는 경우 할인이 보통 5,000원에서 10,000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이 할인을 안 받아. 포기해. 인터넷도 끊어. 내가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를 사용을 해. 그러면 컴퓨터로 이걸 테더링을 잡아서 <laughs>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할 수가 있어요. 인터넷 사용료가 필요가 없는 거야.
이 뭔 개소리야!
만약에 내가 혼족이다. 혼자 자취하는 직장인이나 뭐 학생이나 집에서 인터넷을 잘 안 한다. 이런 사람들은 유대통마 프로를 <laughs> 사용하면 인터넷도 아끼고 핸드폰 요금도 아끼고 하나로 그냥 다 쓰는 거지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